네, 반갑습니다. 바이쿤입니다. 방금 이제 조제 설계를 하다가 굉장히 재밌는 쉐입에 뭐 일반적인 쉐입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멋스러운 안경 두 점이 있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하고, 일명 김구 안경입니다. 제가 그 두 안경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는 알펜. 자, 이거는 뭐 고가 프레임 안경인데 지금 이 안경과 아주 둥글죠. 네, 그리고 작습니다. 근데 이제 김구 선생님 생각하시면 딱 돼요. 아니면 정말로 멋쟁이들. 이거는 이제 패션 아이템을 하나 들어가고요. 또 하나는 자, 이 브랜드는 레시카라는 프렌치 브랜드입니다. 여기 Lunetier라는 이제 프렌치인데, 요게 이제 찾아보니까 이게 이제 안경 장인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요 두 브랜드에는 지금 렌즈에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 RX 이제 주문 렌즈가 들어갔고요. 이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select을 하셨어요. 렌즈 지정을 하셨는데 처음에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끼시고 다른 렌즈는 적응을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쉐입도 굉장히 이쁘고 그래서 이제 조제 뭐 이제 치수 전부 다 개인 customize 파라미터 맞춘 다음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 제가 한번, 네, 허락 받았습니다. 한번 요 둥근 안경 한번 제가 써보죠. 어떤 느낌인지. 아, 김구 선생님의 네, 이미지를 그리면서 <laughs> 존경스럽습니다. 갑자기 김구 선생님이. <laughs> 네, 어떤 모습으로 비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독특합니다. 자신의 패션의 뭐 아이덴티티를 만들 수도 있고요. 네. 아, 그분이 쓰셨으니 굉장히 잘 어울리셨는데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굉장히 좀 프로모션이 좋아서 두 점을 하셨어요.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예술 작품 같습니다. 잘 쓰셨으면 좋겠고요. 방금 통화했습니다. 아마 내일 정도 이제 찾으러 오셔서 이제 마지막 최종 피팅, 미세 파인 피팅 받고서 아마 이제 만족을 하실 겁니다. 자, 이상 바이쿤이었고요. 다음에도 좀 이제 괜찮고 이쁜 독특한 안경이 있으면은 패션 아이템으로서 그리고 광학적으로도 잘 맞아야 되니까 소개를 한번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